아 지금 우리 지금 일 무 이 패다 지금. <laughs>
이, 이 팀한테 일무 한 개.
아 이거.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형우야, 하부!
아 이런 거 아쉽다. 이런 게 아쉬워. 바로 주면 되는데. 오케이.
Nice, nice.
Good good good. 가 가 가 가 가 같이 가. 아이 같이 같이 가 같이 가야지.
사 대사, 사 대사.
아이 뭐야 이거.
나왔다, 이거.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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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어, 이상한 데 맞은 것 같은데. <laughs>
아, 상영 nice.
좋아 좋아 상현 좋아 상현 좋아 이런 거 좋아. 시도 시도 시도해. 맞게 맞게임 맞게임이야 맞게임. Good.
와!
아
형우 nice, nice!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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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해야 돼 이제 수비해야 돼. 뭐야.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연습해 우리 거. 치는 거 치는 거. 좀 더 붙여. 와, 와, 그, 개 잘했다 방금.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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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맞아. <laughs> 이겨내.
괜찮나?
<laughs>
영민아 괜찮나?
좋아, 좋아, 좋아. 영민아 교체해라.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반남이 없다. 왼쪽이 없.
왜 저러, 왜 저러지?
경우야, 좀 내려줘야 될 것 같은데.
바꿔 움직여야 돼, 바꿔 움직여야 돼. 계속. 주고 치고 움직이고.
경우야, 마무리, 마무리!
아, 좋아하는데. 준아!
아, 우리 키퍼 너무 잘한다.
Nice.
Nice, nice! 아프 good!
벌려줘. 라인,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라인 타. 아, 이거 왜 이래. 칩슛 한다. 오늘 기용이 다리가 많이 안 좋나 보다. 패스가 진짜 안 되네.
이 좀 아파 보이는데.
어, 저쪽거리네.
일 대일.
절로 가, 절로 가. 오케이. 어, 나이스다. <laughs> 아유, 진짜. 아, 까비 상경. 아, 좋아하는데. <laughs> 기용이 어, 존나 많이 쏘시네.
내일만 이게 잘하는 거.
내일도 이럴 것 같은데. <laughs> 이런. 아, 진짜.
오늘 이겼던데.
아쉽다. 아쉽다, 아쉬워. 경우 잡아줘, 여기 잡아. 아, 재밌네. 준아, 반칙해, 반칙해. 쟤 반칙해도 돼. 허리를 그냥 까버려, 다리로. <laughs> 알 조심, 알. 오케이, 좋아, 지금 좋아. 준아, 태클, 태클.
와, 진짜 잘한다.
오케이, 수비. 아, 상경 좋다. 오케이, 아웃.
아, 나.
상경 good. 오미, 오미, 오미. 팔 미터, 십 미터. 가자.
올리자, 올리자.
라인, 라인, 라인 타, 라인 타.
사 대삼, 사 대삼. 어,
아이고, 또, 또. 준아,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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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상대도 근데 체력 빠진다. 형아, 마무리해야 돼, 마무리해야 돼.
그렇지, 오 대 오인데. 아, 나이스 슛. 상현 슛이 안 된다, 근데. 상현 슛이 안 된다.
나왔으니까 바로 때린다.
<laughs> 그니까. 사람 대가리 맞다, 그치?
상대 머리 터지게 때릴걸요?
상현 슛, 슛 좀 알려줘야겠다, 상경이한테.
우리 왼쪽 벌려줘.
까비. 이런, 이런 거 해줘야 돼, 같이 해줘야 돼. 아, 또 너.
못 넣었다, 이거. 나이스!
이런 거 도와줘야, 도와줘야 돼. 점점, 근데 점점, 점점 잘, 잘하고 있다, 우리.
점점 느는 거.
어, 점점 느는 게 보인다, 오 대오.
아, 저번 주부터 했어야 되는데.
그치, 오 대오 연습을.
그죠?
그치. 지금 점점 잘하고 있어, 근데, 신기하게. 저 허리 어떻게 된 거야?
살짝 삐끗하신 것 같아요. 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내일 모레 대회인데, 저분.
아, 진짜요?
응, 일, 텐텀, 대회니까 우리 대회 연습하는 거잖아, 서로.
아, 여기도 돼 있구나.
음, 일요일날.
어디로 가신대요?
순천.
와, 씨, 멀리 가시네.
음. 오케이, 준웅 좋아. 아. 어? 해야지, 수비해줘야지, 수비! 수비해줘, 수비! 봐봐, 파포, 파포, 파포! 아.
팬 되는 거 아닙니까? 동준이 형 팬 한 명 생겼어요.
괜찮아.
이거 피케.
어?
육, 육 분, 육 분, 육 분 마지막. 막, 막, 마지막 육 분, 육 분.
몰라, 맞췄는데 뭐.
한 골, 한 골, 골 넣는 너. 아, 또 뺏겼다.
해야 돼, 서로 뭐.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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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플레이, 플레이. 얼마 남았어? 나이스인데? 키퍼 겁나 잘하네, 와, 씨. 역습, 역습.
왜 그런 거야?
절로, 아니, 선호, 선호, 선호 먹어야, 선호 먹어야지. 그래, 가, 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에이, 팔. 해라, 해라, 해라. 넌 꺼져라, 빨리. <laughs> 아, 나이스다. 아, 슛이 안 된다, 한경이. 아, 슛이 안 된다. 아쉽다. 나이스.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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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와, 따.
나이스 수비.
너무 쏘.
준아 일 대일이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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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우리, 우리. <laughs> 뭔데 저거 슛. <laughs> 호승이 씨. 아, 사 분, 사 분. <laughs>
말해오고 나서 한 골도 못 넣었다 일단.
지금 일 무 삼 패 이거 지금. <laughs>
같이 있다.
아, 또 다리 뻗으면, 뻗으면 안 돼. 다리 뻗지 말자, 수비할 때.
오 대원 한 명 자체 좀 끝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수비가 좀 적응이 안 돼가지고.
다, 어, 수비가 지금, 아! 오늘 기용이 패스 왜 이러노?
집에
<laughs> 저건 괜찮아.
아, 체력이 빠져가지고.
<laughs>
있어요.
오케이. 삼 분, 삼 분.
아, 와.
이게 수비 저희가 못해가지고 오 대 오, 오 대 오 적응이 안 돼가지고
그니까 잘,
선호 대회 나왔나 안 되겠다.
잘한다. 잘하네 확실히.
저거 들어올 때 한번 박아줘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좀 세게 좀 해줘야 되는데 우리가 수비를 공격은 좋은데 수비가 진짜 안 되네 우리가.
육 대 오 저거 놔줘도 되는데 오 대 오는 안 돼.
그러니까 공격은 진짜 잘 되는데 수비가 진짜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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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하, 약점.
오케이, 천천히. 어, 지금 쳐도 된다 이제.
파워, 파워.
몇 분 안 나왔습니다.
축구했으면 들어가겠다. <laughs> 아, 이 분, 이 분.
뭐야 그냥 씨.
그거 저렇게 박아줘야 된다니까. 어, 안 나왔구나.
아, 지금
또 수비 놓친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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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수비 놓친다.
아이.
자, 자 그래 구경한다 우리 수비.
지금 또 저거 뒤에 놓치잖아요, 저.
음, 그니까.
어우,
자 놓치네 자꾸.
좀 버텨야 돼.
그래서 어이, 뒤에 호승. 좋다.
다시.
아이고. 때려. 아이고 진짜 마무리 좀 하지. 수비.
예.
음.
형 얼마 안 남았어.
아, 호승아 뺏기면 안 되지 거기서. 호승이가 볼을 못 지키네.
와, 이건 넣어야 된다.
아니 가요. 아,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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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리 가 우리 가야지. 아, 줘 줘 줘. 준아 일 대 쳐 그냥 마지막 마지막.
삼 대 이, 삼 대 이.
아이씨. <laughs> 아이 키퍼. 아이고 급하다. 뭐야 이거.
아웃. 와, 키가 존나. 아, 까비. 까비, 까비. 오케이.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또 놓친다.
그, 제가.
아, 하여, 하여. 마지막, 마지막. 가자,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일 분, 마지막 일 분이야. 아.
자, 자.
너무 좋아하는데, 방금. 아.
봐줘, 봐줘.
야, 아무도 안 받으면 어떡해. Good. 아, 까비. 좋았다, 좋았다. 아, 맞고, 맞고. 맞고, 맞고. 젠, 야, 야, 쟤 부담씩, 부담, 부담. 뭐야?